두 대의 삼상동기 발전기를 동일한 부하로 병렬 운전한다는 얘기죠. 두 대를. 자, 기전력 사이에 60도의 위상차가 있다면 한쪽 발전기에서 다른 쪽 발전기에 공급되는 한 상당 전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자, 위상차가 있으면 우리가 이제 유효순환 전류가 그런다 그랬죠. 유효순환 전류. 그럼 이 전류가 얼마나, 얼마나 흘러서 그 전력이 얼마나 되겠는가, 그 전류에 대한 이걸 구하라는 얘기죠. 우리는 이 전류를 이제 동기화 전류라고도 하죠. 그죠? 동기화 전류라고도 부른다. 그러면 이게 서로 주고받는 거에 주는 전력이 어떻게, 수수 전력 뭐 이런 얘기인데, P는 어떻게 쓰는 겁니까? P는 자, 공식을 아셔야 됩니다. 2배의 ZS분의 2의 제곱이죠. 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2가 이게 상전압입니다. 이게 상전압. 만약에 선전압이 오면, 그죠? 루트 3으로 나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럼 여기 임피던스는 얼마를 줬습니까? 여기 5옴이라 그랬죠. 그러면 여기에 5옴이 되고 여기가 5옴이 올 테고, 전압은 보니까 3300V죠. 이거 선간전압이죠. 그래서 3300 나누기 루트 3 한 다음에 제곱을 하셔야죠. 다시 써보겠습니다. 다시 쓰면, 자, 위에가 3300 나누기 루트 3의 제곱 나누기 2 곱하기 5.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뭐야, 이제 여기 지금 빠지겠는데 사인 델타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곱하기 사인 델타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곱하기, 자, 여기 빼먹었네, 사인 델타를. 그죠? 사인이 얼마입니까? 사인 60도가 되겠죠. 60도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볼까요? 한번 계산기 두드려 봐야죠. 자, 3300 아래는 루트 3, 루트 3, 그 다음에 제곱, 그죠? 곱하기 사인 60도, 사인 60, 그 다음에 나누기 2, 5, 10이죠? 그 다음에 나누기 10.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이게 3 아래에다 쓰겠습니다. 3, 1, 4, 3, 6, 7.2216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뭐라고 킬로와트로 물어봤죠. 그러니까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을 해야죠. 1000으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1000으로 나누면 314.36이 나오네요.
314.36. 그죠? 그러면 답이 2번이 답이 되겠죠. 2번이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14.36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